다시 들어오게 하며 행진하지 아니하다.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12장까지 읽었습니다. 민수기는 훈련하면서 광야 39년을 행진하는 모습을 담아놓고 있습니다. 주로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뒤섞여서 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그러한 성경이기도 합니다. 10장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나팔을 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10장 29절을 한번 보시죠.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이 모세의 장인은 출애굽기 3장 1절에 보면은 누구로 돼 있죠? 이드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드로. 그런데 여기에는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르우엘이나 미디안이나 같은 사람입니다. 모세의 장인을 말하고요. 그 아들 호밥, 모세의 처남입니다. 르우엘이 나오든지 이드로가 나오든지 모세의 장인이구나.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이런 제도를 만들어서 모세를 돕게 한 그러한 충고를 해준 모세의 장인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11장부터 이제 하나님을 도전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러한 사건이 아주 진하게 나옵니다. 11장 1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자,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했습니다. 종의 신세를 면하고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1년 동안 은혜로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육신적으로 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고 제약된 것들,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광야 생활이니까. 이 육신적으로의 그러한 불편한 모습을 하나님과 모세에게 원망으로 표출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며, 얼마나 악한 말로 했으면 하나님이 표시할 때에 악하게 했다고 그러실까? 우리가 대화하면서, 우리가 이야기하면서 좋은 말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감정이 격하게 되고 내 뚜껑이 열리게 되면 좋은 말, 하나님, 주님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그리고 오직 어떻게 하면 공격해서 내 마음을 시원케 해야 되느냐 하는 그런 것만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좋은 말이 절대로 나가지 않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신, 이끌어주신 수많은 은혜 이런 거 다 잊어버리고요. 내 앞에서 내 육신이 지금 즐길 수 있는 게 없다는 거, 그거 한 가지로 인해서 원망을 하는데 악한 말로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되도록이면은 말은 좋은 말, 아름다운 선한 말을 사용해야지, 이게 나쁜 말은 상대방의 마음도 상하게 하고 상처도 주고 언짢게 한단 말이죠. 14장 28절에 보면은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냥 말씀 들으시고 접어놓는 게 아니라 훈련 중에는요, 그 말씀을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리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 얼마만큼 조심하면서 하나님 내 앞에 계시다고 하는 그러한 심정으로 하지 않으면은 지금 하나님 다 듣고 계시다는 거거든요. 내 기분, 감정 좀 업되게 하는 거는 잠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나를 평가하시는 거는 그게 다 거기에 들어있단 말이죠. 비디오 다 촬영이 되어 있고 말을 잘해야 됩니다. 잘하는 것보다도 잘 말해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래서 말의 훈련을 많이 해야 되고요. 나를 컨트롤하고 나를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길러야죠. 야고보서는 그래서 말에 horse, 말에 재갈을 물리고 그렇게 말을 해라. 그냥 되도록이면 말을 적게 하는 게 좋다. 그런 말이죠. 필요한 말을 하되 착한 말, 선한 말, 아름다운 말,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도 많은데 왜 그렇게 꼬아가지고 왜 그렇게 찌르는 그러한 우리가 변호사입니까? 판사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판사로 재판관으로 세우시지 않았거든요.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며 당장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왔습니다. 이 불은 나답과 아비후, 아론의 두 아들 제사장을 살라 죽인 그 불입니다. 하나님의 불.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 불이 꺼지지 않으면 다 타 죽이게요. 그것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4절 같이 읽을게요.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사건이 일어났는데 금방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민족만 순수하게 나온 게 아니라 섞여 사는 애굽 민족들도 나왔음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탐욕을 가지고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서 좀 먹게 하라 원망하고 있습니다. 5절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그렇죠. 광야에서 하나님이 먹을 것을 만나밖에 주시지 않았어요. 우리 육체는 살면서 내가 먹은 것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먹고 싶어하고 또 하고 싶어하고 그러는데 그게 모든 것이 다 정지되어 있고 먹을 것이 한정이 되어 있으니까 원망할 법도 하죠. 그런데 여기 보면 어쩌면 이렇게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값없이 생선, 오이, 참외, 부추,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하고 이게 값없이 먹은 게 아니죠. 종살이 하면서 일한 대가로 먹은 것입니다. 값없이는 지금이 값없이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저 거저 먹여주십니다. 그런데 그 만나 가지고도 시비를 합니다. 7절 보세요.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하나님 만나를 보내주셨는데 가시 같고 모양은 진주 같다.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찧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셔서 저들에게 먹게 하셨다. 왜 다른 걸 주지 않았을까? 여러분, 만나는 완전 식품입니다. 만나의 모든 영양가를 하나님이 다 주셔서 오이, 수박, 파, 마늘 이런 거 먹지 않아도 살 수 있도록 완전 식품으로 퍼펙트하게 만들어주신 게 만나입니다. 광야 1년 동안 애 낳고 열심히 하나님 섬기면서 광야 생활 다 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다만 내가 먹던 거 내 입에 자꾸 오르내리던 내 식성에 맞는 거 그런 거 주지 않고 마음에도 들지 않는 만나만 맨날 준다고 지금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좀 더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하나님 값없이 출애굽 시켜주시고 자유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일하지 않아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저 그냥 우리가 이렇게 노예 생활되지 않고 자유로운 백성으로 살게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생각하면 감사할 게 너무 많은데요. 그거보다는 당장 내 눈앞에 내 마음에 지금 안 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대부분 뭡니까? 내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내 기분에 안 맞는다는 거잖아요. 왜 내 마음을 왜 불편하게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선은 내 마음이 편해야 돼. 그냥 다른 사람 상관없이 공격하는 거예요. 나를 왜 불편하게 하냐? 내가 종살이를 하든 거기서 죽든 무슨 상관이냐? 내버려 두지. 여러분, 우리 감정이 극에 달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평소에는 몰라. 평소에는 괜찮아. 너무 좋은 선한 양인데 감정만 격해지고 내 마음이 불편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리로 완전히 바뀌어지고 맙니다. 천사에서 악마로 되는 시간이 길지 않습니다. 몇 초면 충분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입니다. 그리고 그거 회복하려면은요, 한없이 울고 불고 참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내 육체는요, 내 자아는요, 늘 오른쪽, 그 귀한 선한 쪽을 선택하기를 싫어합니다. 나도 모르게 왼쪽, 나도 모르게 사단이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고 기어이 저지르고 맙니다. 그리고 회개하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방법이 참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훈련을 시킵니다. 이렇게 훈련시키지 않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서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제대로 되지 않기에 종살이에 익숙한 사람이 자유인으로서 누리면서 살기까지의 훈련은 쉽지 않습니다. 40년 걸렸습니다. 40년 동안 훈련하는데도 거기에 합격한 사람이요, 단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내가 기가 막히게 지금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지만 그 퍼센테이지는 0.000 너무 적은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뭐 잘하는 것 같이 고상한 것 같이 꽤 괜찮은 것 같이 하나도 내놓을 거 없어요. 광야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내 모습 아닌가요? 어쩌면 너무 판박이가 아니겠습니까? 누가 아니라고 그러겠습니까? 이 사람들 하나님이 다 죽이십니다. 이제 보세요. 가면서 다 죽이십니다. 죽는 게 아니에요. 죽이십니다. 하나님이. 고기가 먹고 싶다고 말합니다. 고기가 먹고 싶다고 말할 때에 하나님이 고기 주십니다. 이미 고기 안 먹어도 거기에 영양가 다 들어가게 해주셨는데 또 고기 먹다고 먹고 싶다 그러거든요. 19절 한번 보세요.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21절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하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 온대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까. 고기를 먹고 싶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고기 주겠다 그러고, 고기 주겠다고 하니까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이 백성이 장정만 60만인데요. 소나 양이나 모든 가축대를 다 잡은들 이거 뭐 어림나 있겠습니까? 모세가 걱정이죠, 지도자로서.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백성들은 백성들이니까 그렇다고 해도 모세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순종함으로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행한 사람이잖아요. 지팡이 하나 가지고 10가지 재앙을 내리게 하시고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시고 수많은 이적과 기사를 보았는데도 모세까지도 이 시간에는 양떼와 소떼로 잡은들 족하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든들 족하겠습니까? 이 백성이 장정만 60만입니다. 아이들 여인들까지 200만 내지 300만입니다. 하나님, 그게 뭐 말씀이라고 하시는 건가요?
모세까지도 question mark를 붙여놓고 하나님 앞에 한 말씀 드립니다. 하나님, 모세까지 그러니까 더 이상 참으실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하나님이 불가능한 것이 있느냐? 창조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홍해를 육지와 같이 건너게 하신 하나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만나로 너희들을 여기까지 먹이신 내가 너희들 고기 먹다가 먹고 싶다가 할 때 고기 못 주겠느냐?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여호와가 못하실 일이 있느냐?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좋다고 하지만 불신앙적인 삶을 살 때가 많습니다. 신앙인의 불신앙은 하나님이 얼마나 언짢아하시는지 모릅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데 믿음의 사람인지 불신앙의 사람인지 분간하기 어려울 때가 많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하나님이 주시겠다 그러면 아멘하고 가면 되는데 하나님 소와 양 다 잡은들 족합니까? 바다를 막아서 고기를 다 잡는들 이거 뭐 가능이나 하겠습니까? 이런다니까요. 24절입니다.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들려 세우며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여기 그 70인 장로들에게 모세에게 임한 성령을 임하게 하셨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여기에 이 말씀을 구약의 오순절 사건이라고도 표현합니다. 17절에서도요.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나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구약 시대에도 간헐적으로 하나님이 필요하실 때 성령을 부어주셔서 일하게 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성령은 창조시 때부터 성부, 성자, 성령이 창조시 때부터 같이 관여하셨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역사할 때 간헐적으로 이렇게, 왜냐하면 구약 때는 직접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통치하시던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70인 장로들에게 모세에게 임한 성령을 부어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31절로 넘어가겠습니다.
31절 바람이 여호와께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진영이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한 규빗은 팔꿈치에서 가운데 손가락까지의 50cm를 말합니다. 두 규빗은 1m입니다. 그저 땅에서 1m 정도가 지금 고기가 쌓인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땅에서 1m 고기입니다. 다. 32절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변에 퍼두었더라. 한 호멜은 220리터쯤 됩니다. 220. 2리터가 한 되지요. 그러니까 10마리 조금 넘는 그러한 것이 한 호멜입니다. 그런데 몇 호멜을 저들이 했냐? 적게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10호멜. 한 호멜이 220리터니까 10호멜이면 2200리터, 한 100말 정도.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뭐 그걸 모은 거야, 한 사람이. 한 사람 앞에. 33절 34절 같이 읽어요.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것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근데 어떤 때 보면 하나님도 좀 너무하신 것 같아. 아니 고기를 먹었으면 소화라도 시키고 맛을 좀 보게 하고 죽이셔야지. 고기가 이 사이에 있을 때 다 죽여버리면 아유 참 그렇잖아요. 그렇게 고기 먹고 싶다 그러는데 좀 먹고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좀 그런 말씀도 한번 들어보셔야지. 먹다가 이 사이에 끼어가지고 그 중간에 그냥 다 죽여버리며 너희들은 먹을 자격도 없다 그런 거죠. 내가 때 되면 어련히 너희한테 먹여줄까 봐 그렇게 난리 법석이냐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순종하면서 살아야지. 하나님 우리 머리 꼭대기에 있는데 내가 하나님 이겨먹으려고 이겨서 어떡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12장 갑니다. 12장은 정말 더 비참해요. 이거는 아무 일 아닌 것 같아도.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구스는 이디오피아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여인을 모세가 아내로 맞았어요.
모세의 아내 요게벳이 죽어서 취했는지 아니면 살아있을 때 했는지, 아니, 십보라, 요게벳은 모세의 어머니인지 참 이상하네. 십보라를 취했는데, 십보라가 생전에 구스 여자를 맞이했는지 죽어서 맞이해, 성경학자들은 죽고 난 다음에 맞이했다고 그래요. 그러면 별 문제가 없잖아요, 여기. 그런데 여기에서 미리암과 아론을 모세의 손 위에 누나와 형입니다. 형. 육신적으로는 누나와 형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모세에게 충고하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게 육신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바로 서서 통치가 행해지려면 영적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이들이 영적으로가 아니라 육신적으로 자기의 육신의 동생인 모세를 공박하고 있습니다. 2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아니, 하나님이 너에게만 말씀했냐? 우리에게도 말씀했다. 너만 선지자나? 우리도 선지자다. 사실 미리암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 그러거든요. 아론은 대제사장입니다. 아론의 지위도 엄청납니다. 그러나 모세의 수하에 있는 거죠. 어쩌면 그게 못마땅했을는지도 몰라요. 더더욱 못마땅한 건 미리암입니다. 미리암. 그래도 아론은 대제사장의 직함을 주고 나가는데 미리암 자기는 이거 뭐 개털 같거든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도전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걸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용납하면은요 완전히 개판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용서하세요. 제가 하는 언어에 리얼하게 사실적으로 지금 좀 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거기가 개판되면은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영을 세우셔서 그 영을 따라서 순종하며 하게 하는 그 훈련 지금 시키시는 건데, 그 훈련이 아예 초장부터 깨지게 되면은 가나안 땅은 그거는 뭐 그림의 떡입니다. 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이거예요. 3절 같이 읽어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저는 이것도 이해할 수 없는 게요. 모세가 십계명 받아가지고 내려오다가 금송아지 만들어 놓은 거 보고 열받아서 다 깨쳐버렸거든요. 모세가 뭐가 온유합니까?
근데 하나님 왜 그러셨을까? 그럼 이걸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도자를 세우실 때는요, 그 지도자를 인정하고 그 지도자를 통해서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볼 때 그렇지만 내가 볼 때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에요. 모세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말하지 마라. 모세를 타치하지 마라. 모세는 지면의 어떤 사람보다 온유한 사람이야. 모세는 내 사람이야. 너희들이 함부로 말할 사람이 아니야. 여러분, 이렇게 해야 영이 서는 겁니다. 이렇게 광야 40년 이끌어가는 겁니다. 네가 목사야? 나도 할 수 있어? 내려와. 이런 교회가 많습니다. 지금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그런 교회를 여러 교회 봤습니다. 똑같이 당회원이라는 거지. 똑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장로는 교회에서, 당회에서 세우는 거고, 목사는 노회에서, 총회에서 세우는 게 목사입니다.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양을 치리하라고 목회하라고 맡겨주신 게 목사지, 장로님은 교인의 대표입니다. 교인들 잘 관리하라고 한 건데 그게 목회권까지 침입해서 그것을 하려고 하면 교회가 어지러워집니다. 조만식 장로님과 같은 멋진 장로님이 되려고 애쓰셔야 됩니다. 목사 또한 주기철 목사님과 같이 사도 바울을 닮으려고 부단히 애써야 되고요. 성도들 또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이 목사의 좌우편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우려고 애써야 되고요. 그래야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 요즘 건강한 교회 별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자꾸 세속화되고요. 자꾸 세상 문물이 들어와가지고 세상 쪽으로만 자꾸 흘러갑니다. 총회장 되려고요. 날리고요. 그래서 자꾸 교단 갈라져 찢어나가고요. 주님의 몸은 계속 그때마다 찢어질 겁니다. 7절 보세요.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합니다. 온 집에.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저는 목사님과 대적하다가 풍지박산된 가정을 몇 가정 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목회자를 잘 도와서 협력 목회를 하세요. 그래야 복받습니다. 이단이 아닌 이상 잘 도와드리세요. 그놈이 그놈이요, 여러분. 그년이 그년이고 바꿔봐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잘 좀 기도하면서 도와드리시고 할 수 있게 해야죠. 바꿔봐도 또 그렇습니다. 내가 바뀌지 않는 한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바뀌는 것이 우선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이끄시고 가나안까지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오늘도 70인에게 성령 충만히 임하게 하셨던 하나님, 우리에게 임하게 하셔서 승리의 귀한 한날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또 하루 시작됩니다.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가는 일마다 하는 일마다 하나님 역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